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번화가 가봐라. 집에 처박혀 있으니 불황 얘기나 하지. 지금 공항에 가도 사람도 넘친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그러면 이 댓글 적으시면 이 시간대 가보세요. 지금 오후 9시 13분인데 밤 시간대, 이 시간대 번화가 가보세요. 이 시간대 번화가 가보세요. 사람 많은지. 이 시간대 가봐야 돼. 이 시간대. 주말 낮에 말고 평일에 이 시간대. 네. 사람 없습니다. 사람 없어. 불 다 꺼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대 번화가 가보세요. 일반 상점 다 문 닫았습니다. 문 닫고 그냥 주점만 켜져 있어. 주점도 사람 많이 없어요. 술집도 사람 많이 없어요. 네. 예전에 그 활기 넘치던 그런 번화가가 아닙니다. 항상 주말에 낮에 가보니까 사람 많은 거죠. 네. 주말 낮에는 지금도 번화가에 사람이 많아. 근데 주말 낮에 갈 게 아니라 평일날 낮이나 평일날 저녁에 한번 가보세요. 네. 한산합니다. 조용해요. 네. 예전에는 평일날 이제 저녁에 가도 사람들이 많았어. 북적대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북적대는 모습이 많이 안 보입니다. 집에 처박혀 있으니 불황 얘기나 하지. 예. 이분이 집에 처박혀 있으니까 호황 얘기하는 거죠. 집에 처박혀 있으니까 호황인 줄 알죠. 그냥 집에 처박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 제대로 파악을 못하니까. 지금 공항에 가도 사람 넘친다. 네, 공항에 가도 사람도 넘치죠. 난 참 이해가 안 돼. 뭐냐 하면 지금 한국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이제 금전적인 상황이 안 좋은데 좀 뭔가 위기를 타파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현실 도피를 하는 사람도 꽤 많은 것 같아요. 현실 도피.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실이 안 좋은데 에라 모르겠다. 뭐 여행이나 갔다 오자. 이런 사람도 꽤 많은 것 같아요. 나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런 거야. 한국 사람들이 별로 이성적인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여자들이 어차피 이성적인 사람 별로 없으니까. 남자들도 이성적이지 못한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뭐냐 하면 생각해봐. 경기가 안 좋다는 게 뭐야? 돈 모으기 힘들고, 돈 모으기 힘들고, 지금 돈이 없는 사람은 쪼들리고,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돈 쓰는 걸 늘려야 할까 아니면 줄여야 할까요? 당연히 줄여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일단 내 코가 석자고 내가 지금 처지가 안 좋은데 내가 무슨 한가롭게 여행 다니고 돈 쓰러 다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경기가 안 좋은데 여행객이 늘어난다는 게 정말 신기해. 뭐 돈을 잘 보고 뭐 한국 사람들이 이제 소득이 늘어나면 여행 갔다 와도 됩니다. 네. 근데 지금 주변에서 아주 안 좋은 사람들 많거든? 지금 여행 가는 사람들 중에서도 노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본인의 현실은 제끼고 여행 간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 그런 겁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이성적이고 뭔가 위기를 타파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예. 오히려 뭔가 현생이 안 좋은데 그냥 남들 하는 해보자는 식으로 답 없이 사는 분들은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예. 그 앞으로 좀 답 없는 사람도 많아지겠죠. 현생이 힘든 사람도 많아지겠지. 앞으로 번화가는 예전 모습을 좀 보지 못할 겁니다. 예. 뭐 서울 같은 경우에도 몰락한 상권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저기 동대문 밀레오대 두산타워, 그리고 이제 용산 전자상가, 그리고 낙원상가 종로에 있나? 이런 것이 주요 상권인데 지금 홍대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홍대도. 예. 이대 신촌도 예전 같지 않아요. 그렇다고 사람이 없는 건 아니야. 사람이 있는데 예전처럼 뭐 장사하면 사람들 몰리고 돈 잘 벌고 하는 건 아니에요. 옛날에 그런 것이 왜 유명했냐? 그런데 장사하면 떼돈을 번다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한 20, 30년 전에 동대문 같은데 옷 장사하면 정말 거짓말 안 하고 거기서 청바지랑 이제 옷 판 걸로 아파트 사신 분도 있습니다. 돈 진짜 제대로 버신 분들은 건물 사신 분도 있어. 그만큼 노다지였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런 분들 없죠. 한산하죠. 왜냐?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그럼 20, 30년 전에 왜 그런 떼돈을 보냈냐? 그때는 온라인 쇼핑몰이 없었잖아요. 온라인 같은 게 없었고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옷을 사려면 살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았습니다. 서울 같은 동대문밖에 없었잖아. 거기 가서 옷을 안 사면 옷을 못 샀고, 그리고 거기 가야 최신 유행하는 어떤 아이템 살 수가 있었거든요. 구할 때 거기밖에 없었어. 그래서 좀 바가지로 먹여도 살 수밖에 없었어요. 살 때 거기밖에 없으니까. 대구도 그런 비슷한 곳이 있는데, 대구 저기 이제 지하상가 같은 데 보면 옛날에 보세 옷가게 많았거든. 근데 바가지 장사가 엄청 심했어요. 그 사람들 울며 겨자 먹기 샀지. 그 왜 울며 겨자 먹기 샀냐? 거기밖에 없으니까. 거기밖에 없으니까. 살 데가. 예, 온라인 같은 것도 없고, 뭐 거기 말고 옷 살 데가 딱히 없으니까. 상점 주인도 그걸 아는 거야. 너 여기 말고 옷 살 데 없다는 거 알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 한번 사고 가. 어차피 좀 비싸게 사도 상관없어. 어차피 넌 여기 또 오게 돼 있어. 여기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제 이런 방식이 안 통하죠. 이런 방식이. 왜냐? 괜히 비싸게 팔았다가 누가 이제 그런 인스타나 커뮤니티에 공란을 시켜버리면 그 상권 다 망하거든요, 이제. 예. 혼자 망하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상권 다 망해. 비슷한 가게 한 사 다 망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뭐 그런 음식 장사 같은 것도 예를 들어 뭐 인천 소래포구나 저 울릉도 같은 데 있잖아요. 유명하잖아요, 바가지로. 바가지로 한번 유명하면 한 가게가 그렇게 했는데 한 가게가 그렇게 바가지 씌우잖아. 그럼 나머지가 같이 망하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다 안 가죠, 이게. 다.
그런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요즘 울릉도가 좀 그런 걸로 유명해지긴 한데, 그전에도 이제 소래포구 시장, 인천의 소래포구 시장 유명, 인천 사람들은 안 간다고 하는데, 부산 자갈치도 그렇고, 자갈치도 부산 사람들 안 가요. 저도 이제 부산 자갈치 갔다 바가지 친 적이 있거든요. 바가지. 괜히 그런 걸로 바가지 한번 이렇게 했다가 공론화 시켜버리면 그냥 그 가게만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상권 다 안 돼요. 다. 전파성이 엄청 빠졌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예. 그리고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습니다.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옷도 온라인으로 사고, 먹는 것도 온라인으로 사고, 예. 온라인이 더 싸니까. 훨씬 더 싸니까. 요즘엔 사람들이 뭔가 밖에 나가서 발품을 파는 것을 상당히 귀찮아하고 싫어하죠. 예. 요즘에 뭐 발품을 팔아도 뭐 온라인보다 더 싸고 좋은 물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요즘에 헌책방도 있잖아요. 다 온라인으로 돼 있습니다. 헌책방 같은 것도. 그러니까 헌책방 갈 필요가 없어요, 이게. 옛날에는 헌책방 가면 이제 온라인에 없었던 것들, 그런 매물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구할 수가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다 온라인에 시켜버렸어요. 예, 헌책방 같은 것도 지금 온라인이나 예스24 생기면서 없어졌어, 점포가. 예, 헌책방 같은 것도. 그리고 온라인 되면서 안 좋은 게 뭐냐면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옛날에 그런 옛날 잡지 같은 게 있잖아요. 아이키점프 같은 거. 만화 잡지 이런 거 1,000원에 팔았거든. 옛날에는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걸 3만 원에 팝니다. 왜냐? 프리미엄 붙었거든. 이게 희귀가치가 있다 보니까 옛날에 이제 책 받은 분들 그거 몰랐어요. 이게 비싼 건지 싼 건지 몰랐어요. 그냥 다 폐지인 줄 알았습니다. 정보가 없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이 희귀 가치가 있고 프리미엄 붙다 보니까 비싸게 파는 거야, 이게. 왜냐, 그런 이제 온라인 사이트 같은 데 보면 이제 프리미엄 붙는 것들은 비싸거든요. 프리미엄 없는 것도 엄청 싼데. 잡지나 책 같은 것도 마찬가지야. 유명한 책들은 이제 자주 나온 것들은 싸고요. 신가 퍼센트 싸고 프리미엄 붙은 것들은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그 과거에 잘 나갔던 번화가가 예전 모습을 기대하는 건 힘듭니다. 힘들 겁니다. 그리고 공항에 가도 사람 넘치는데 그 공항에 간 사람들 중에서 앞길이 어두운 사람도 꽤나 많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점이나 프리미엄 아울렛 가봐. 다들 식품층에만 몰려있다. 라고 적어졌습니다. 맞아요. 이분이 아주 좋은 얘기했네요. 여러분, 백화점 가는 사람도 많다고 하잖아. 근데 과연 그 백화점 가는 사람들이 물건을 구입하려고 갈까요? 물건을 사려고? 물건을 사려고 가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이런 백화점은 어떤 것인가요? 명품과 잡화를 파는 곳입니다. 예, 명품과 액세서리, 귀중품, 그리고 남성 기성복, 여성 기성복을 파는 곳이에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옷값이 비쌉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인테리어 화려하게 하고 전문들을 많이 고용하는 거죠. 그래서 백화점 뭐가 있어요? 명품관이 따로 있죠.
그리고 어떤 양복점, 여자분들 그런 이제 좀 뭐 투피스나 블라우스 같은 거 팔잖아요. 좀 비싸게 팔죠. 백화점 절대 싸게 팔 수가 없어요. 왜냐, 싸게 팔면 그 건물 유지비나 그리고 직원들 인건비 이런 거 어떻게 다 감당합니까? 백화점 하나에 고용된 직원들이 몇 명인데. 백화점 뭐 직원도 있겠지만 거기 보면 청소 아저씨도 있고 주차요원도 있고 경비원도 있고 많잖아요. 이게 백화점한테 먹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백화점을 사람들이 가지만 막상 쇼핑을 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쇼핑하러 가는 게 아닙니다. 여름에 왜 가냐? 시원하니까 가는 거예요. 시원하니까. 예. 여름엔 더우니까 피서 즐길 겸 가는 겁니다. 구경할 것도 많고 시간 금방 가거든. 예. 막상 사지는 않는 거야 이게. 예. 그렇다고 안 사는 그 손님들을 내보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그냥 구경만 하고 많은 사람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백화점 가가지고 이제 어떤 물건 나왔는지 한 바퀴 싹 돌고, 한 바퀴 싹 돌면 이제 좀 그 칼로리 소모했잖아요. 그럼 내려가서 식품관 가서 밥 사 먹는 거야. 백화점이 옷하고 이런 거 비싼데 음식은 그렇게 막 비싸진 않아요. 예. 그렇다고 싼 건 아닌데 백화점 가면 음식값이 엄청 비싸지 않아. 옷이 비싼 거지. 예. 또 백화점에 보면 그런 이제 식품관 같은 데 보면 음식이 많거든요. 예. 물론 밖에 파는 것보다 약간 더 비싼데 막 후덜덜한 정도는 아니야 이게. 예. 백화점 가면 안에 보면 뭐 빕스하고 다 있단 말이야 이게 맞죠? 백화점 가면 일단 그 뷔페가 있습니다. 뷔페. 한 바퀴 돌고 뷔페 한번 먹고, 아니면 뭐 빵 쪼가리 먹고 커피 한잔 마시고 그러고 오면 사실 뭐 돈 크게 쓴다 볼 수 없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이제 밥 사 먹으러 가는 거예요. 그냥 밥 사 먹으러 가는 김에 한번 구경 좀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백화점이 기능 못하고 있죠. 백화점 보통 그런 잡화를 팔아야 되는데 잡화가 안 팔려 이게. 예. 백화점 머리 아플 겁니다 지금. 막상 새로운 아이템 들여놔도 사람들이 이제 안 거들떠 보니까 이제 한때 명품 열광하던 이 사람들도 요즘에 건들지 않으니까 난감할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번화가를 가는 사람들은 많지만 쇼핑을 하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그런 상권들이 좀 많이 침체되어 있다. 백화점도 마찬가지다. 백화점도 사람들이 많이 오긴 하지만 막상 물건 구입까지 가지 않는다. 그냥 지하 식품관에 가서 그냥 한 바퀴 돌고 밥만 사 먹고 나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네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